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해 주신 분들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세요? 나만 이렇게 외롭나? 나만 이렇게 힘드나? 아침에 눈 뜨면서부터 시작되는 그 묵직한 마음, 누구한테 말하기도 애매하고 말해봤자 이해받을 수 있을까 싶은 그런 마음 말이에요. 저도 그랬습니다. 팔십이 넘어가면서 느끼는 것들이 참 많더라고요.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멀어지고. 그런데 이상하게 이런 얘기를 털어놓을 곳이 없더라고요. 자식들한테 말하면 걱정만 끼칠 것 같고 친구들도 다들 비슷한 처지라 서로 힘든 소리만 늘어놓게 되고. 그래서 오늘 용기 내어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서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고 조금이라도 위로받으실 분이 계시다면, 그리고 아직 나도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하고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실 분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이런 것들입니다. 팔십을 넘기면서 정말로 느끼게 되는 진짜 감정들, 그리고 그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가 가진 소중한 것들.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따뜻한 진실들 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가 들어도 우리에게는 여전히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팔십을 넘기고 나니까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는 게 아니라 견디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나이 들면 좀 더 여유로워질 줄 알았어요. 지혜도 쌓이고 마음도 평화로워지고. 그런데 막상 여기까지 와보니까 왜 이렇게 마음이 무겁고 외로운지 모르겠더라고요. 몸이 말을 안 듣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가장 힘든 건 점점 투명해지는 느낌이에요. 예전엔 누가 안부 전화도 자주 오고 동네에서 마주치면 반갑게 인사도 나누고. 그런데 이제는 하루 종일 전화 한 통 안 오는 날이 더 많아요. 교회에서 함께 찬송 부르던 친구들, 동네에서 운동하던 사람들.
하나둘씩 어디론가 사라져버리더라고요. 그게 가장 쓸쓸해요. 내가 죽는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살아있는데도 잊혀지는 게 더 무섭더라고요. 예전엔 바쁘게 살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할 일이 있었고 만날 사람이 있었고 가야 할 곳이 있었는데 요즘은 하루가 너무 길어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특별한 일 없이 그냥 시간이 흘러가더라고요. 티비 보고 신문 보고 끼니 때 되면 밥 먹고 그게 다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하루가 끝나면 오늘 뭘 했지? 싶더라고요. 무릎이 아파서 멀리 나가기도 힘들고 눈도 침침해져서 책 읽기도 예전 같지 않고 그러다 보면 자꾸 집 안에만 있게 되고 그러면 생각이 더 많아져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이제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더라고요. 근데요, 이런 얘기를 누구한테 할 수가 없어요. 자식들한테 말하면 어머니, 그런 생각 마세요 라고 하면서 걱정만 끼치게 되고, 친구들도 만나면 비슷한 얘기만 하게 되니까 서로 더 우울해지고, 그래서 그냥 혼자 삭이게 되더라고요. 아무도 내 마음을 모르는구나 하면서요. 하지만 최근에 깨달은 게 있어요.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는 거예요. 우리 나이 또래는 다들 비슷한 마음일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깨달은 건 큰 걸 바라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예전엔 뭔가 대단한 걸 해야 의미 있는 하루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작은 것들이 소중하더라고요. 마트에서 계산할 때 점원이 눈 맞춰주며 인사하는 것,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이웃과 날씨 얘기 한마디 나누는 것, 동네 병원에서 간호사가 어르신 안녕하세요 하고 반갑게 말해주는 것. 그런 작은 순간들이 하루를 버틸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도 나름대로 의미를 찾았어요. 옛날 사진들 꺼내서 보면서 그때 생각도 하고 젊었을 때 일기장 다시 읽어보기도 하고 내가 살아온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은 작은 메모장에 하루 있었던 일들을 간단히 적어봐요. 오늘은 비가 왔다. 마트에서 사과 샀다. 전화로 딸과 안부 인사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나중에 읽어보면 내가 이런 하루들을 살고 있구나 하는 게 느껴져요. 예전엔 내가 도와줄게라고 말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젠 도와드릴게요라는 말을 듣게 됐어요. 처음엔 자존심도 상하고 정말 속상했어요. 내가 이렇게 약해졌나 하는 생각도 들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도움받는 것도 하나의 용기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살아온 세월만큼 이제는 좀 편히 쉬어갈 권리도 있다는 걸 인정하게 됐어요. 여러분, 팔십을 넘는다는 건 그저 늙는 게 아니에요. 여기까지 살아남은 것이에요. 우리가 겪어온 그 모든 시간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그 모든 걸 견뎌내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나를 아끼고 내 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아직 할 수 있는 작은 것들을 하나씩 해보는 것. 그게 진짜 품위 있게 나이 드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요즘 많이 외로우신 분이 계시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신은 결코 잊혀지지 않았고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디선가 누군가는 당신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가족이든 이웃이든 아니면 오늘 처음 만나는 사람이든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다면 댓글로 함께 해요라고 남겨주세요. 그 작은 인사말이 다른 어르신들께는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오늘 하루도 살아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